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점령전 토너먼트 방덱, 어, 제가 시즌 중에 계속 올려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 한 번에 어, 쫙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시트를 제가 어, 아래 더보기란 그리고 댓글에도 남겨둘 테니까 시트 들어오셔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라운드부터 쭉 살펴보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비길드 이런 방덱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사성 거점에서 풍광, 빈몸의 물룩, 요거 이제 매 시즌 자주 나왔던 방덱이죠. 요 방덱을 활용을 했었고, 어, 여러가지 보면 불토템이 조금 추가됐던 거, 이런 것들이 이번 시즌에 조금 변경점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전방에 보면 빛내제 방덱, 아메전, 뭐 비펜더 이런 여러가지 비단 방덱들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덱들 구성했다는 거 쭉 살펴보시면 되고, 아래쪽에 뭐 특수 거점까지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화양연화. 제가 일 라운드 길드들 중에서 이제 기존에는 어, 승리한 길드만 딱 뽑아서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명승부가 많았죠. 어, 굉장히 적은 점수차로 끝났던 경기들이 많아서 그런 경기들은 이제 한 번에 어, 다 정리했습니다. 자, 화양연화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선인, 뭐 암라클, 뭐 비펜더, 뭐 이런 비단 방덱들을 전방에 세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자, 사선 거점에서는 풍한우, 빈마검, 암방랑 이런 식으로 풍한우, 물브라, 암방랑, 풍한우와 이 방랑기사 콤보를 좀 많이 쓰는 길드들이 있더라고요. 요시 나왔었고, 그리고 전진 거점 중에는 뭐 불스나 비멈의 풍방랑도 오랜만에 나온 모습이 있었습니다. 요즘에 어, 사성 방덱들은 거의 암방랑이나 풍방랑을 좀 많이 활용한 그런 방덱들이 보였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성 거점에서 뒤쪽을 보면 뭐 이제 풍아크, 물브라, 비담, 요 방덱도 이제 매 시즌 자주 나오는 방덱이죠. 요 거점도 있었고, 그 외에는 이제 물마도, 풍비라 거점이 이렇게 있었네요. 자, 특수 거점은 요런 식으로 활용을 했다는 거. 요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 거점도 어, 요번 시즌에 좀 많이 나왔던 방덱인 것 같습니다. 자, 파죽지세, 어, 이제 여기부터는 제가 전진 거점을 따로 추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좀 누락된 거점들이 좀 있을 텐데, 어, 좀 급하게 작성하느라 이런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전방 거점 풍팔라, 물서퍼, 빈요괴, 그리고 비펜더 거점, 불스나 비타프 거점과 이제 암내제까지 섞인 이런 거점이 있었고요. 자, 후방 거점에는 빈멈의 풍방랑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전 시즌에 티엠길드가 활용을 많이 했었죠. 자, 그리고 후방에는 풍한우, 빈마검, 암방랑 거점도 있었고요. 자, 아래쪽에는 보니까 풍내제, 불브라, 브리프 거점이 이렇게 세 거점이 있었는데, 어, 기존에는 여기 이제 무리프였죠. 무리프였는데 암냥이한테 좀 취약하다 보니까 어, 무리프 대신에 브리프가 들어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른 거점은 이렇게 물마도, 저 불화백, 불토템, 그리고 풍비라 이런 거점도 있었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마도와 해제러 그리고 풍비라 이런 식의 거점이 있었네요. 자, 특수 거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했고 자주 보이는 거점 이렇게 있었죠. 자, 딸기딸기 후후 여기도 아깝게 떨어졌죠. 자, 전방에 보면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으로 이렇게 도배를 해서 요거를 좀 돌려 쓰는 모습이었던 것 같고, 자, 사선 거점도 불스나 빗마검 풍방랑, 어, 사선 거점과 오선 거점의 조합을 약간 통일하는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어, 좀 까다로웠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거점에는 뭐 이렇게 비담 거점들을 좀 넣는 모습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역시나 물마도 거점도 이렇게 두 거점을 썼고, 자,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풍슬레이어도 좀 간간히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방 거점도 물마도사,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마도사 좀 많이 쓰면서 비슷한 방덱으로 좀 돌려 썼던 것 같습니다. 자, 특수 거점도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암해전 거점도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으르렁입니다. 좀 아깝게 탈락했던 그런 길드죠. 어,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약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어, 그래도 으르렁인데 설마 일라 탈락을 할까 했지만 탈락을 했습니다. 이제 근소한 차이로 탈락을 했어요. 자, 방덱을 보면 전방 거점은 이렇게 비단 방덱으로 사용을 했고, 사선 거점은 빈늑, 물브라, 풍방랑을 활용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많이 보였던 조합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후방 거점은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으로 이렇게 네 거점을 쓰면서 많이 활용을 했고, 두 개 거점은 무리프, 빈몸의 풍두루를 활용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통일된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요. 특수 거점에서는 비단방덱 두 가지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바코드 길드입니다. 이제 점령전도 굉장히 강해진 그런 길드인데, 방덱 보면 물팬더, 불토템 풍광, 자, 불토템이 조금씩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불토템 방덱이 있었고, 나머지는 비담 거점 두 거점이 있었습니다. 암마도를 좀 많이 활용하기도 했고, 암해전 거점도 하나가 있었고요. 자, 사선 거점은 풍광, 암광을 활용해서 어, 빈몸에 암몸에 빈욕에 암방랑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했는데 좀 튼튼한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암방랑 자리에 어, 물 늑대인간이 많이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암방랑을 한번 써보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후방에는 브라프 방덱도 조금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오성 후방 거점들, 어, 풍라클, 물브라, 불닭 거점이 세 거점이 있었는데 요즘에 요거 많이 나오죠. 어, 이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만큼 파괴도 많이 됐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불닭도 해제가 생겼고 물브라의 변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나 여러 번 들어갈 때는 변수가 있는 그런 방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수 거점에는 역시나 어, 비담 거점 그리고 이제 불토템 거점을 활용했습니다. 자, 다음은 명성길드입니다. 무리프, 풍두루, 빈몸의 거점을 두 거점을 앞에 세우면서 어, 요거 활용을 하는 길드가 조금씩 보이네요. 그리고 많이 보이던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 방덱도 세 거점을 활용을 했고, 또 네 개 거점은 풍라클, 물브라, 불닭을 활용을 했습니다. 사선 거점도 굉장히 통일을 많이 했는데 풍한우, 물브라, 암방랑 또는 빈요의 거점으로 어, 유행하는 거점을 많이 활용한 그런 길드였던 것 같습니다.
자, 특수 거점도 어, 풍라클, 물브라, 불닭을 활용했네요. 자, 다음은 꽃길 길드입니다. 무리프, 빈멈의 풍비라 거점으로 전방을 완전히 도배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선 거점도 풍한우, 물브라, 안방랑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거점에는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 많이 보이죠? 이제 세 거점 활용을 했고, 한 개 거점은 풍내제, 풍토템, 빈요괴, 하나는 이제 풍팔라를 활용한 불수나, 풍팔라, 무리프 거점 있었고요. 최후방에 또 풍라클, 물브라, 불닭도 한 거점이 있었습니다. 자, 특수 거점은 이렇게 없이 그냥 플레이했고요. 자, 다음은 위아래. 자, 위아래도 어, 역시나 전방에는 비단 몬스터들을 좀 많이 활용하는 모습인데, 보면 풍아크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풍아크, 물브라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자, 사성 전진 거점에서도 풍한우, 물브라, 안방라, 어, 이 방덱을 쓰는 길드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거점 역시나 풍라클, 물브라, 불닭이 네 개 거점이 들어간 모습이었고, 최후방에는 불수나 물라클, 풍방랑, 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 방덱이죠. 자, 특수 거점은 이런 식으로 무리프, 풍두루, 빈멈에 활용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어, 보였던 방덱들이 쭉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오후 길드입니다. 역시나 무리프, 풍두루, 빈멈에 많이 보이는 방덱이죠. 자, 그리고 비팬더 거점 하나가 있었고요. 자, 사성 거점 풍한우, 빈마검, 안방랑이었습니다. 이렇게 활용했고, 후방에는 불수나 암멈의 풍방랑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확실히 이 차 각성이 나오고 풍방랑 기사, 안방랑 기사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거점에는 역시나 라브닥, 라브닥 있었고 스나, 라클, 방랑도 있었고요. 그리고 비단방덱 두 거점, 그리고 최후방에는 물마도, 불화백, 풍비라 거점이 있었습니다. 특수 거점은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일 라운드 방덱들을 쭉 살펴봤는데 많이 보이는 방덱들이 쭉 계속 보이는 게 보이죠? 이런 방덱들을 참고해서 다음 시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밸런스 패치로 변경된 몬스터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 점령전 기준에서는 별로 변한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쭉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 라운드 방덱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라운드 명성길드입니다. 비단 방덱 두 거점, 그리고 물마도 불토템 방덱이 어, 최전방에 나와 있고요. 불수나 빈멈의 풍방랑을 앞에 활용을 했습니다. 후방에는 빈멈의 대신 암멈애를 활용을 했고요. 자, 오성 거점도 보면 불팔라 무리프 풍두루 거점이 하나가 있었고, 풍팔라, 물팬더, 풍비라, 어, 이런 식으로 조금 튼튼하면서 약간 딜탱 몬스터들 이런 조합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보이는 풍아크, 물브라, 비단방덱이 두 거점이 있었고요. 이 방덱이 좋은 게 어, 남는 비단 몬스터들이 좀 여러가지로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암키도 상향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방덱도 더 좋아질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불팔라, 무리프, 풍두루 방덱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특수 거점 이렇게 물마도, 불토템, 풍비라, 불토템이 요 해제러 자리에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자, 이 라운드 꽃길 길드입니다. 비단 방덱으로 이렇게 전방에 세 거점을 활용을 했는데 어, 비펜더가 한 거점이 들어가고도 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사선 거점도 불스나 빈몸의 풍방랑으로 어, 전체적인 전방 거점들이 비슷한 느낌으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에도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 세 거점을 쓰면서 이 불스나 풍방랑 거점을 굉장히 많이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거점은 라브다, 풍라크, 물브라, 불닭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특수 거점도 역시나 이렇게 활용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음은 위아래 길드입니다. 자, 무리프, 불토템, 풍비라 방덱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불토템이 확실히 올라갈수록 더 많이 나오고 있죠. 확실히 더 변수가 있는 그런 방덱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비담 거점 중에서도 빛선인 거점이 하나가 있었고, 자, 사선 거점은 불하프 거점으로 세 개의 거점을 활용했습니다. 불하프 플러스 빈요의 안방랑 풍방랑을 활용한 요 거점을 세 개 거점을 활용을 했네요. 자, 후방 거점은 무리프 불화백 풍비라 거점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무리프 자리에 물마도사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어, 무리프를 넣은 좀 더 공격적인 조합을 활용을 해봤네요. 자, 그리고 물마도 비디프 불닭 요 거점도 하나가 있었고, 후방에는 불스나 비담 이런 거점도 하나가 있었네요. 특수 거점은 이렇게 풍아크 물브라 거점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파죽지세입니다. 전방에 풍팔라, 물서퍼, 빈요괴 어, 요런 거점을 활용을 했고요. 확실히 요 빈요괴와 물서퍼를 같이 쓰는 조합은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펜더 거점, 이렇게 또 빈요괴 거점이 하나가 있었고요. 사성은 역시나 풍광전사, 빈몸의 암몸의 안방랑 물르, 요 아래 요 거점은 좀 많이 보였던 거점이 또 나왔고, 위에는 이제 물륵 자리에 안방랑이 들어갔죠. 자, 후방에는 라부닥으로 다섯 개 거점을 활용하고 있고, 한 개 거점은 비담 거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후방 거점도 이렇게 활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이 라운드 길드 네 개까지 살펴봤고, 자, 다음은 삼 라운드입니다. 삼 라운드는 이제 시드권 길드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또 시드권 길드가 또 다 승리를 했죠. 오후, 스노우, 티엠, 시차 이렇게 네 개 길드의 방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후 길드입니다. 자, 비담 거점은 세 개 거점인데, 자, 비펜더 하나, 아메전 하나 거점을 활용을 했고, 한 개는 풍아크 물브라 비담 방덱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사선 거점은 자, 무난하게 불스나 빈몸의 풍방랑을 활용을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방덱을 숨기는 그런 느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 후방에는 무리프 빈몸의 풍두루 이렇게 활용했고, 역시나 풍아크 물브라 방덱을 두 거점, 그리고 빛선인 물브라 방덱도 한 거점을 쓰면서 어, 요 부활러와 물브라가 들어간 비담 방덱을 세 거점, 그리고 전방까지 총 네 거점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 거점에서는 역시나 비담 거점 두 거점을 활용했는데 좀 많이 섞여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네요. 자, 다음은 스노우 길드입니다. 스노우 길드도 역시나 어, 아메전 한 거점, 그리고 두 마리 더 해서 비펜더와 함께 한 거점을 활용을 했고, 어, 한 개의 거점은 물선인 풍내제 빈요괴 거점이었네요. 풍내제 거점이 좀 특이하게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선 거점은 빈늑 물브라 안방랑으로 통일한 모습을 보여줬고, 후방에는 무리프 불토템 풍드루 요 거점이 세 거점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물팬더 비디프 빈몸의 거점도 두 개가 있었고, 역시나 풍아크 물브라 거점도 하나가 있었네요. 조금 특이한 거점들이 보이는 스노길드였고, 특수 거점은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티엠길드입니다. 티엠길드가 우승을 했죠. 자, 우승하기 전까지 어떤 방덱들을 쭉 활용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전방에 비단 방덱 하나, 그리고 비팬더 거점 하나, 그리고 무리프 불토템 풍비라 거점 하나 이렇게 활용을 했고요. 사선 거점은 전 시즌과 동일한 불스나 빈몸의 풍방랑을 먼저 활용하면서 약간 숨겨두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고, 후방에도 무난한 불스나 물라클 풍방랑 세 거점을 쓰면서 방덱을 조금 숨겨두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제 물마도 비단 방덱도 있었고, 자, 불스나 그리고 비담 이런 방덱도 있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조금 특이했던 건 풍술래 방덱이 꽤 많이 보였다는 겁니다. 어, 풍술래가 거의 두 거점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 자, 특수 거점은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시차길드입니다. 시차길드도 역시나 암해전 한 거점, 그리고 어, 빛내제 안마도 한 거점을 세웠고요. 물팬더 빈몸의 무리프 거점으로 하나 세웠네요. 사선 거점은 불스나 무로박 풍방랑으로 여기도 약간 어, 힘을 좀 숨기는 느낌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선 거점은 이렇게 물마도 비담 거점, 그리고 물선인 풍비라 빈요괴 거점도 있었고요. 자, 풍팔라 불토템 거점, 그리고 후방에는 라브다까지 무난한 거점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특수 거점 이렇게 비단방덱들을 활용을 했네요. 자, 이렇게 삼 라운드까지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어, 올라갈 만한 길드들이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자, 다음은 사 라운드. 자, 사 라운드 이 네 개 길드의 요 시드권 네 개 길드의 매치이기 때문에 어, 네 개 길드의 방덱들을 전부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승한 티엠 길드의 준결승 방덱입니다. 사실 준결승 정도 되면 뭐 방덱을 숨기거나 이런 건 힘들기 때문에 거의 뭐 전력을 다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전방에는 무리프 방덱을 세웠네요. 무리프, 어, 해제러, 빈몸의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무리프가 최전방에 들어갔고, 한 거점은 비펜더 활용을 했습니다. 역시나 불토템이 좀 많이 나온 모습이었고, 자, 전진 거점도 굉장히 중요했던 게 전진 거점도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비단 방덱들을 전진 거점에서 좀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조금 특이했던 거는 이렇게 풍마도사가 중간중간 많이 보였습니다. 암해전 거점도 한 거점을 활용을 했고요. 자, 사선 거점 빈마검, 물브라, 빈요괴로 통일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빈마검과 빈요괴 두 마리를 동시에 넣는 방덱이 열 개 이상 나온다는 게 어, 굉장히 특이한데, 어, 엄청난, 어, 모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빈마검 대신 빈늑이 들어간 거점도 조금 있었고, 자, 후반전에는 약간 몬스터를 변경을 하면서 불스나 무로박 풍방랑을 쓰기도 하고, 자, 물브라 대신에 풍방랑이 들어간 거점도 조금씩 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방덱들을 좀 변경하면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반 거점에도 역시나 무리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자, 이번 사 강전에서는 무리프를 좀 핵심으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무리프, 물라클, 풍방랑. 요 거점은 이제, 어, 일, 이 라운드에 많이 보였던 불스나가 들어간 거점에서 불스나 대신 무리프를 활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뭐 비펜더가 들어간 거점이나 불스나, 풍슬레, 빈몸의 거점, 어, 풍슬레가 한 거점 들어간 것도 특이했고, 어, 이런 식으로 좀 특이한 방덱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최후방에는 풍마도 거점도 하나가 이렇게 있었네요. 풍마도, 물라클, 그리고 뭐 불캔, 불주사위 이런 것들이 들어간 방덱이 있었습니다. 자, 특수 거점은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자, 이렇게 사 라운드 티엠이었고, 자, 다음은 사 라운드 스노우 길드입니다. 자, 스노우 길드는 어떤 식으로 맞받아 쳤는지. 자, 역시나 무리프 방덱, 어, 최전방에도 있고 후방에도 조금 있는 걸 봐서는, 어, 다들 생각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무리프를 주력으로 활용을 했고, 뭐 풍슬레도 좀 많이 보였고요. 불토템도 보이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어, 이번 이제 상위 라운드에서의 핵심은 무리프, 불토템, 풍슬레 이런 몬스터들이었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방에는 비단방덱 두 거점 이렇게 있었고요. 전진 거점에서는 비타프 거점도 하나가 있었고 물마도 거점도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기타 많이 섞여서 나왔기 때문에 후반에는 이러한 비단 몬스터들도 좀 보였습니다. 자, 사선 거점 풍하프, 물호박, 암방랑 굉장히 어, 좀 특이한 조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풍하프를 활용하다가 후반에는 불하프, 빈요괴, 암방랑으로 좀 섞어서 보여주기도 했고요. 자, 비뜨라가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런 거점을 쓰는 길드는 거의 뭐 스노우밖에 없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이런 방덱을 준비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후방에는 뭐 물마도 거점이나 물팬더 거점도 이렇게 있었네요. 자, 특수 거점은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오후 길드입니다. 오후 길드가 결승까지 올라갔는데, 자, 사 라운드 시차를 만나서 어떤 방덱을 활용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무리프가 전방에 두 거점, 자, 비펜더, 아메전이 한 거점씩 들어갔고요. 자, 전진 거점에서도 뭐 무리프, 불토템을 사용하는 이런 거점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뭐 풍팔라, 뭐 기타 비단 방덱들까지 많이 활용을 했고, 자, 사선 거점에서는 굉장히 특이하죠. 꿈냥이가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풍꿈냥이와 암꿈냥이를 같이 쓰는 이런 조합을 한 거점 이상 사용을 했는데 많이 쓰진 않았고 초반에만 조금 쓰다가 어, 거의 이 불스나 물호박 풍방랑으로 쭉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에는 이제 물팬더 거점이 있는데, 어, 풍엘레가 들어간 물팬더 거점 굉장히 특이했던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이제 풍팔라 두 거점을 활용을 했고, 물마도 한 거점, 두 거점, 그리고 후방에는 또 풍아크 물브라 거점까지 어, 여러가지 부활 몬스터들을 좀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특수 거점도 이렇게 활용했네요. 자, 다음은 사 라운드 시차 길드입니다. 시차 길드도 이번에 굉장히 특이한 거점 썼죠. 자, 사선 거점에서 자, 물캐논걸을 활용을 했습니다. 어, 물캐논걸이 역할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굉장히 좀 특이한 방덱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 오성 거점에서는 뭐 물선인 풍비라 빈요괴 거점 하나, 비타프 하나, 암해전 하나 이렇게 활용을 했고, 전진 거점에서도 전부 비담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후방에는 무난무난한 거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라브닥이죠. 풍라클 물보라 불닭 거점이 하나고, 어, 두 개의 거점은 이 풍라클 대신에 풍비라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요거는 조금 변형 방덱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풍래제 방덱도 이렇게 두 거점이 있었는데 물마도사와 같이 쓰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최후방에 이런 거점 하나 더 있었고, 자, 특수 거점은 이렇게 비담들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 라운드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은 건 결승전이죠. 자, 결승전 오후 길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길드 아쉽게 어, 이번에도 좀 준우승을 하고 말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한 길드인 것 같습니다. 자, 방덱을 보면 자, 비단 방덱 두 거점을 활용을 했고요. 한 거점은 풍팔라 무리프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진 거점에서도 풍팔라 무리프를 활용을 하면서 어, 이 풍팔라 무리프 거점으로 좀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뭐 비팬더 거점이나 이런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비단 몬스터가 없어서 이런 걸 썼다기보다 약간 컨셉을 잡았던 것 같고요. 사성 거점은 풍한우 물브라 빈늑을 썼습니다. 어, 굉장히 좀 특이했죠. 사실 뭐 방랑기사를 보통 많이 쓰는데 어, 방랑기사 없이 빈늑대인간을 활용한 거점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좀 변수를 좀 많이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방덱들을 좀 시도해봤던 그런 결승전이었던 것 같고요. 자, 사성 전진 거점에서는 뭐 빈요괴가 이렇게 추가가 되기도 하고, 자, 무난한 불스나 무로박 풍방랑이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후방 거점에서는 역시나 라브다, 어, 풍라클 물브라 불닭을 활용하면서 세 개 거점을 사용을 해봤고요. 그 외에는 이제 물마도사 거점을 많이 활용을 했네요. 자, 그리고 특수 거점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특수 거점은 강화효과 불가를 많이 활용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고, 이 속성 능력치 변화도 많이 쓰였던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티엠길드의 결승전 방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굉장히 많죠. 어, 일단 전방에 무리프 비단 방덱을 좀 쓰기도 했고, 역시나 불토템 쓰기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사 강전 이 사 라운드와 비슷한 방덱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어, 사 라운드도 사실 전력을 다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변화를 주진 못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비담들 이렇게 많이 활용했고, 자, 이번에 암해전 한 거점, 비팬더 한 거점을 이 전진 배치에서 좀 많이 활용했던 것 같고요. 자, 이 사성 거점이 굉장히 특이한데, 자, 빈마검, 암방랑, 풍하프를 활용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요거 세 개를 쭉 계속 활용하는 모습이었다가 중간부터 갑자기 또 불스나 물어박 풍방랑 요게 또 나와요. 나오다가 어느 순간 또 갑자기 이 빈요괴가 나옵니다. 어, 빈마검, 암방랑, 빈요괴와 풍한우, 빈마검, 빈요괴가 쭉 나와요. 그러다가 또 갑자기 뭐 이렇게 빈마검, 풍방랑, 빈요괴가 나옵니다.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불스나 무로박, 풍방랑이 나오는 어, 사성 이 거점들이 같은 걸 계속 쓰기보다 조금씩 변화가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많이 좀 섞어가면서 썼던 그런 사성 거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성 후방 거점에는 역시나 무리프 거점이 세 개 거점이 있었죠. 어, 무리프가 괜찮다라고 이번 시즌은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풍술래 거점 하나, 그리고 어, 여기도 이제 풍술래가 또 들어가 있죠. 풍술래 들어가 있고 이제 비타프 들어간 거점도 있고요. 그리고 최후방에 풍마도 거점도 하나가 있었고, 특수 거점은 이렇게 무리프 거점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덟 번째 점령전 토너먼트가 마무리되었네요. 티엠길드가 네 번 연속 우승을 달성하면서 엄청난 대기록을 이루게 됩니다. 어, 다음 시즌도 또 티엠이 우승하게 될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되고, 다른 길드들도 점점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조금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면서 어, 오늘 이렇게 점령전 토너먼트 방덱 모아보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방덱들을 쭉 살펴보면서 어, 내가 가진 비단 몬스터에 따라 이 방덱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아니면 삼속성 방덱 중에서 어떤 방덱이 유행을 하는지 보면서 따라 해보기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벨페를 통해서 변화된 이 점령전 방덱 몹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쭉 갈 수 있는 그런 다음 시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